몇 년 전에 제가 장신대 목회학 박사과정 수업에서 설교와 스피치라는 과목을 수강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 과목의 담당 교수님이 누구냐면 아마 여러분도 대부분은 다 알고 계시는 분들일 겁니다. KBS 아침마당을 진행하시는 김재원 아나운서셨습니다. 김재원 아나운서는 서초동 사랑의 교회를 출석하는 독실한 크리스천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 김재원 아나운서가 목회자 강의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계셔서 연세대 신학대학원에 입학하셔가지고 신학까지 공부하셨다고 합니다. 그 당시 설교와 스피치라는 과목은 함께 수업을 듣는 목사님들도 참 열정적으로 참여했던 그러한 수업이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저는 그 새벽 기도를 마치면 헬스장에서 아침 운동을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당시 목회학 박사과정을 다닐 때에도 언제나 그랬듯이 아침 운동을 하기 위해서 헬스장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운동을 하다가 오전 8시 30분이 되면 그 헬스장 러닝머신에 TV가 달려 있잖아요. 그 TV에 아침마당이 나오는 겁니다. 그 TV 모니터에 누가 보였을까요? 네, 바로 아침마당의 메인 MC이자 제가 수업을 듣는 교수님이신 설교와 스피치 그 <laughs> 김재원 아나운서가 딱 보이는 겁니다. 운동을 하다가 잠깐 TV 화면을 가만히 보고 있는데 순간 기분이 되게 묘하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니, 이 TV 화면에 나오는 분을 내가 매주 월요일마다 3시간씩 만나면서 수업을 듣고 대화를 나눌 수 있다니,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TV에 나오는 유명한 사람과의 만남, 참 신기하고 설레는 만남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대단한 만남이 있죠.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인간을 실제적으로 만나주시는 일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사실은 너무나도 신비롭습니다. 정말로 놀랍기만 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만난 주님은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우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하고도 영원한 계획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과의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가, 그 과정을 생각해 보게 되면 그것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이고 신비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구원의 확신, 지금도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어떻게 생겨났습니까? 성경을 많이 읽어서 믿음이 생겼습니까? 찬양과 기도를 좋아해서 믿음이 생겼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구원의 확신을 갖기 위해서 마음을 의지적으로 단단하게 먹어서 그렇게 믿음이 생겼을까요? 그러나 죄송한 말씀이지만 믿음은 그렇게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말씀과 기도와 찬양, 우리 각자의 굳센 의지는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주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그의 뛰어난 율법적 지식 때문에 그가 변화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 바울에게 역사하셔서 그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을 때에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 주님을 버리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나중에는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구원의 확신이 있는 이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에는 그때부터 우리에게는 놀라운 삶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다름 아닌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셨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것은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존재가 예수님을 모시는 성전과도 같은 존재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속한 모든 것들도 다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처럼 변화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처럼 변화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과 행동도 예수님처럼 변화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에게 속한 모든 삶의 방식과 속성이 예수님처럼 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낸 에베소 교회, 이 에베소 교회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변화를 경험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을 굳세게 믿는 믿음으로 주님과 하나 된 삶을 사모했던 그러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 교회 안에는 믿음이 넘쳐났습니다. 동시에 에베소 교회 안에는 사랑과 섬김도 넘쳐났습니다. 본 말씀 15절 16절에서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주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기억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한번 15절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아멘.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기억하면서 그들을 위해 감사와 기도를 그치지 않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믿음이 충만하고 잘 나가는 교회인데 굳이 그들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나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에베소 교회가 바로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들을 위한 누군가의 중보기도 덕분이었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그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금까지 그래도 이만큼 지내올 수 있었던 것은 결코 그냥 된 것이 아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분명 우리를 위한 누군가의 계속적인 기도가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지속적인 중보 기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능력에 힘입어서 저와 여러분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중보 기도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기억할 때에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어떠한 기도를 올려드렸을까요? 가장 먼저는 에베소 교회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이러한 기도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17절에 나오는 지혜와 계시의 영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보이게 하는 그러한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어떻게 말씀을 의지하면서 살 수 있게 되셨습니까? 바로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 속에 영안이 열리게 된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주님을 볼 수 있게 되었고 주님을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혜와 계시의 영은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처음 느끼고 만났을 때의 경험만 있으면 그것이 신앙생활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경험만 가지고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그러한 믿음이 아니죠. 우리는 처음 주님과 만난 이후부터 매 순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매 순간 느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만나주신 주님은 그때부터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24시간 함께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더 주님을 깊이 느끼고 주님을 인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매 순간 느끼고 만나면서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느끼고 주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은 결코 우리가 가진 지혜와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이죠. 주님과의 만남은 오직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주님과의 더욱 깊은 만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지혜와 계시의 영 되시는 성령님을 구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간구한 또 한 가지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의 눈을 열어서 주님의 계획을 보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교회와 모든 성도들에게 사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건설이란 사명은 이 땅에 세워진 다양한 교회와 성도들에게 각각 다른 모습으로 부여하셨습니다. 왜 다른 모습으로 주셨을까요? 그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각자가 처한 환경과 가지고 있는 은사, 기질과 능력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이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다 하더라도 모든 교회가 다 똑같은 종류의 사명을 감당하진 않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어도 모두 다 같은 모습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도 아닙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아멘. 무슨 말씀일까요? 다 같은 주님의 자녀이고 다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각자에게 다 다른 종류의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에베소서 4장 7절 말씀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시는 은사와 선물은 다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이 말씀은 누구에게는 사명과 능력을 더 많이 주셨고 누구에게는 더 적게 주셨다는 그러한 차별대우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저 각각의 사람들에게 다른 사명, 다른 재능, 다른 환경을 허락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나 또 세상 속에서 사명을 감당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에 맞게 사명을 감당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발견한 은사가 있다고 한다면 그 은사를 또한 주신 사명에 맞게 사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깨달은 것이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도 주셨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주신 사명과 은사를 발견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다 함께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 간구한 것이 무엇이냐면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해달라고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알기를 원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 힘, 그리고 교회가 교회답게 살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만으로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시겠다 말씀하셨고 또 성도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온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능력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죽음으로부터 살리셔서 하늘로 올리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죠. 그리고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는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영원부터 영원까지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그런데 본문 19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크신 능력을 누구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까? 바로 교회에게, 믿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를 살리셔서 하늘로 올리신 그 능력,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 능력을 모든 믿는 자들에게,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이 믿겨지십니까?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놀라운 능력이 이미 우리 안에 주어졌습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와 하나가 되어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존재이십니까? 예수님이 왕이라고 하시면 여러분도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왕이란 사실은 바로 성경에서 증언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도 왕이라는 사실을 성경에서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랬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왕 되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왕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마땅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왕의 자녀답게, 왕의 가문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왕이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어느 식당에 붙어 있는 것처럼 손님은 왕이다, 이런 차원의 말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왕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왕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왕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마땅히 이 세상을 왕의 권세로 다스릴 수 있어야 하죠. 특별히 본문 22절 말씀 보게 되면 왕이신 주님의 권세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만물은 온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만물이 주님 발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 만물 위에 주님께서 세우신 공동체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교회는 이 세상의 중심에 위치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어요. 교회의 머리가 누구십니까? 주님이시고 교회는 주님의 몸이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교회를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님의 통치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사도 바울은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여기서 교회는 주님의 몸으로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23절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으로 존재하는 교회의 사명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 속에 충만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세상에 대해서 책임적인 역할을 감당해야 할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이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는 왕의 정체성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려야 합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그러하셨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한다는 것을 단순히 교회가 세상 위에 군림해야 한다는 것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셨던 방식이 어떤 방식이셨습니까? 세상을 사랑하시고 섬기시는 방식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을 사랑하고 섬기셨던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사랑하고 섬김으로 주님의 통치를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보게 되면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왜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언제부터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언제부터 세상을 사랑하셨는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언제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죄인 되었던 그 상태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너무 배타적인 눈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이 구원받지 않았고 심지어 나랑 종교가 다르다고 해서 그들을 멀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세상을 위해 존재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로 세상을 위해 존재하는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교회는 믿는 자들끼리 모이는 소위 우리끼리의 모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의 조직도 구역도 모든 부서도 마찬가지로 믿는 자들의 모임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주님의 사랑으로 통치하고 다스리는 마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도 적극적으로 교회는 다가갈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불신자들과도 허물없이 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가능할 때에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 속에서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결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 간구했던 것처럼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을 보고 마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뜻에 동참할 때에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충만함을 세상 속에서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의 사슬을 다 끊어주셨습니다. 부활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셨죠. 그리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은 주님의 권위를 우리에게 나눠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교회, 그리고 성도로서의 사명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교회를 위한 바울의 기도를 묵상하는 가운데 왕의 자녀답게 살기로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왕이신 예수님처럼 사랑과 섬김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세상으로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충만케 하는 역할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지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를 위한 바울의 기도, 특별히 에베소 교회를 위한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불러주신 주님의 뜻을 생각해 봅니다. 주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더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 하셨고 또 맡겨주신 귀한 사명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주님의 또 아버지 하나님 맡겨주신 일들을 우리가 감당케 하여 주셨는데, 그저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교회답게, 성도답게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충만함을 이 땅 가운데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에게 넘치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